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왕초보가 영어로 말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요, 쉬운 영어를 반복해서 연습해서 정말 기본적인 상황을 툭 치면 바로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제가 그런 영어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15문장 주어 동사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면요. 저는 퇴근할 준비가 다 됐어요 라고 하고 있죠. 퇴근을 하고 싶은데 아무도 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저 퇴근할 준비 다 됐는데. 영어로 해볼까요? I'm ready to leave work. I'm ready to leave work. 소리내서 따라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여기서는 I'm ready 라고 하고 있죠. 저는 준비됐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뭐 밥을 먹다, 달리다, 공부를 하다 같은 일반 동사가 아니라 I am을 사용해서 어떤 상태나 감정 등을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준비가 된 상태 I'm ready 그리고 to를 붙여서 뭐뭐 할 준비가 됐다라는 미래 느낌까지 줄 수 있습니다. 이걸 하나의 패턴처럼 쓰기도 하죠. I'm ready to. I'm ready to. 어떤 준비가 됐냐면 leave work. 뒤에 있는 것들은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퇴근하다. 일에서 떠나는 거니까 퇴근하다 의미가 되죠. Leave work. 다 같이 해볼까요? Leave work. 그래서 문장이 좀 길어 보일 수 있지만 반으로 쪼개서 저는 준비가 됐어요. 퇴근할. I'm ready to leave work. I'm ready to leave work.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단어 단어 이거를 모두 한다라기보다 덩어리로 연습하고 그걸 하나씩 꺼낸다라고 하면 훨씬 더 편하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더 쉽게 느껴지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아내에게 줄 선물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저는 찾고 있습니다. 뭘 찾고 있냐면 선물을 하나 찾고 있는데 그게 와이프를 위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의 구성이 따다닥 떠오른 다음에 영어로 I'm looking for a gift for my wife. 이렇게 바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I'm looking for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look for, look for 하면 뭐뭐를 찾다, 어딨지 하면서 찾아 헤매는 듯한 뉘앙스가 바로 look for입니다. 여기서 모양을 바꿔볼게요. I look for가 아니라 I'm looking for. be 플러스 ing로 바꾸면 생생하게 지금 있는 사실을 전달하는 거예요. 나 찾다가 아니고 나 지금 찾고 있어. 이 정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저는 지금 찾고 있습니다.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뭐를 찾냐면 a gift. 선물 하나를 찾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까지 해볼까요? I'm looking for a gift.
I'm looking for a gift. 그 다음에 추가. 그냥 선물이 아니라 for my wife. 아내를 위한 선물. 아내한테 줄 선물이 되겠죠. 여기서는 아내에게 줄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완벽하게 번역한다, 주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누구를 위하는 거, for를 넣으면 훨씬 더 간단하게 쉽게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아내 줄 거예요. For my wife. For my wife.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볼까요? 저는 찾고 있습니다. I'm looking for 선물 하나요. A gift. 아, 그거 아내한테 줄 건데요. For my wife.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부터 하나씩 의미를 확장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천천히 해볼까요? I'm looking for a gift for my wife. 아내한테 줄 선물 찾고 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K-팝에 관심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당신은 관심이 있습니까? K-팝에. 자, 이렇게 구성한다면 Are you interested in K-pop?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죠. 여기서 interested 이거는 흥미가 있는, 관심이 있는 이라는 의미고요. I am이라고 하면 제가 뭐뭐 합니다. 그래서 I'm interested in, 저는 뭐뭐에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가장 기본이고요. 이거를 질문으로 바꾼다. 그러면 주어 동사 순서 바꾼 다음에 너한테 물어보는 거니까 Are you interested in? Interested in. T랑 in이 붙여서 T-din처럼 발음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Interested in. Interested in. 네, 이거 여러 번 반복하면 입에 익을 수 있거든요. 혹시 이거 입에 잘 안 붙는데 라고 하면 많이 소리내서 따라해 주는 게 좋습니다. K-팝에 관심이 있나요? 영어로 하면 Are you interested in K-pop? 한 번 더요. Are you interested in K-pop? 저는 K-팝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K-pop. K-팝에 관심이 없는데요. I'm not interested in K-pop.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라는 말인데요. 이 속담, 영어에서도 비슷한 게 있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It's no use 플러스 ing. 이거는 패턴처럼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It's no use crying 이라고 하면 울어도 소용없다. 울어도 소용없어. It's no use crying.
한 번 더요. It's no use crying. 네, ing 형태까지 함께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울어도 소용이 없는데 뒤에 추가 설명 보면 over spilled milk. Spilled milk라고 하면 엎질러진, 네, 이거 쏟아진 우유를 말합니다. 그거 위에서 울어도 소용없어. 네, 한국말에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랑 거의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사실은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속담도 완벽하게 똑같진 않지만 비슷비슷한 속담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하나씩 배워가는 것도 꽤 재밌을 거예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아유, 소용없어. 이 말은요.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네, 예전에 뭐 친구들이 주식을 샀다가 이게 쭉 올라가다가 못 팔았어요. 근데 쭉 내려간 겁니다. 아, 그때 팔 걸 할 때, 네, 근처에 있는 다른 친구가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물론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야, 그 소용없어. 야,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어떡하겠어. 이렇게 했는데 그때 전에 영어 표현이 혼자 듣고 있다가 네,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배우고 알고 있으면 생활 속에서 들리게 되고요. 그거를 몰래 몰래 네, 친구들 앞에서 얘기하면 잘난 척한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네, 집에 가면서 아, 아까 그 표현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이거였지. 따라하면서 더 와닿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 걸로 만드시면 돼요. 다섯 번째는요. 그래서 네가 피곤해 보이는구나. 너무 피곤한 얼굴로 왔었는데 네, 나중에 들어보니까 게임한다고 밤에 늦게 잤대요. 에이, 그래서 그렇구나. That's why you look tired. 이것도 나눠서 해보면 That's why. 그래서 뭐뭐구나 라고 이유를 설명하는 겁니다. You look tired. Look 동사를 활용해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you look, 너는 어떤 상태로 보인다. Tired, 피곤해 보인다 라고 하고 있죠. You look tired. 너 피곤해 보이네. 근데 앞에 that's why를 붙여서 That's why you look tired. 아, 그래서 네가 피곤해 보이는구나 라고 아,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소리내서 아, 이 느낌 감정 더해서 해볼게요. That's why you look tired. 느낌 살리면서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여섯 번째는요. 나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평상시에 좋아하고 즐기는 활동을 이렇게 말해 줄 수 있어요.
I like to watch movies. I like to. I like to. 툭 치면 나올 수 있게 연습해 주세요. I like to. I like to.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watch movies. 영화 보는 걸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Watch a movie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냥 많은 영화들을 보니까 복수 형태로 watch movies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해. I like to watch movies. 네, 꼭 my hobby is watching movies 이렇게 my hobby를 꺼내지 않고도 더 캐주얼하고 더 편안하게 원어민들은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일 수도 있어요. I like to swim. I like to study English. 내 관심사는 뭐 꼭 이렇게 영화 보는 거 아니고 다른 거일 수 있잖아요. 근데 앞에 있는 I like to는 꼭 기억해 주시고요. 내가 배웠던 표현 활용해서 나만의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요. 내 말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다는 거야. 내 말은 있잖아. 내가 말하는 그 뜻은 상대방이 내 말을 못 알아들을 때 영어로 I mean it wasn't my fault. I mean it wasn't my fault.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I mean 이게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은 있잖아. 내 뜻은 이런 느낌이죠. 네, 거기다가 이제 문장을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It wasn't my fault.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어떤 사실, 상태가 아니었다는 걸 얘기하고 있고요. My fault. 내 잘못이죠. 그거 내 잘못 아니었거든. I mean, it wasn't my fault. I mean, it wasn't my fault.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얘기했는데 못 알아들을 때 I mean, I mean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덟 번째입니다. 얼마든지 질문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질문하세요. 영어로 하면 feel free to ask questions. Feel free to ask questions. 어디까지 하나의 패턴 덩어리가 된다고 볼 수 있죠? Feel free to. 여기까지입니다. 편하게 뭐뭐 하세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Feel free to. 편하게 뭐뭐 하세요. Feel free to. 그 다음에 질문을 하다 ask questions. Ask questions. 이것도 질문 여러 개라고 하면 복수 형태로 questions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뭐뭐 하세요. 편하게 뭐뭐 하세요. Feel free to. 질문하다 ask questions. 편하게 질문하세요. Feel free to ask questions. 네, 상대방이 질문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고 있다면 우리가 먼저 얘기해 주는 거죠. 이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요. Feel free to ask questions. 계속해서 소리내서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제 목소리랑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 가보면요. 아홉 번째는요. 가장 좋아하는 작가는 누구예요? 라고 묻고 있죠. 네, 취미가 뭐예요? 아, 저는 책 읽는 거 좋아해요. I like to read books. 아까 배웠던 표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아, 좋아하시는구나. 이게 아니라 추가 질문을 해줘야 됩니다. 그건 바로 Who's your favorite writer? Who's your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건 누구인가요? 라고 묻고 있죠. 여기서는 favorite writer. Writer 하면 작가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작가를 묻고 있어요. 원래 what를 사용해서 표현을 많이 만들거든요. What's your favorite sport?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무엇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who를 사용해서 사람을 묻고 있고요. 어떤 사람이냐면 writer, 작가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은 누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인가요? Who's your favorite writer? 가수가 궁금하다면 Who's your favorite singer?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10번째 가볼게요. 10번째는요. 왜 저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아무도 나한테 얘기 안 해서 내가 뒤늦게 알아서 손해를 본 겁니다. 네, 그래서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가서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laughs> 네, 이렇게 좀 상처받은 표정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Why didn't you tell me? Why didn't you tell me? 이렇게 되겠죠? Why? 왜 didn't you? 뭐뭐 하지 않았나요? 한꺼번에 Why didn't you? Why didn't you? 왜 뭐뭐 안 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Tell me라고 하면 나에게 말하다입니다. 그래서 함께 붙으면 왜 나에게 얘기하지 않았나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Why didn't you tell me? Why didn't you tell me? 이렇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y didn't you tell me? 왜 저에게 말씀해주지 않았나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11번째는요. 차는 어디에 주차했어요? 네, 그래서 차 어디다 했어? 주차할 공간 없었을 건데. 오, 라고 물어볼 때 Where did you park your car? 자, 앞에서 who를 사용해서 누구인지 사람을 묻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where를 사용해서 어디에 장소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Where did you park your car? 어디다가 did you 뭐뭐 하셨어요? 뭐랬죠? Park your car. 너의 차를 주차했니? Park 이거는 사람 이름, 뭐 박지성 할 때 park 이거 사용하기도 하고요. 공원도 park, 주차하다도 park입니다. 네, 한 가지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하나씩 나올 것마다 외워주시면 돼요. 주차하다는 의미로 park 많이 사용하니까 이렇게 문장으로 익혀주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뭐뭐 했어요는 where did you. Where에 강세 넣으면서 where did you. 한 번 더요. Where did you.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차를 주차하다 park your car. Park your car. 이렇게 완성되겠죠? 자, 그 다음 12번째는요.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라고 묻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거죠. 너 뭐 할 거야? 이번 주말에. 한국어에서는 이번 주말에가 가장 앞에 등장했지만 영어에서는 끝에. 네, 중요한 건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그리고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나 뭐 추가, 누구랑 함께 같은 것들은 뒤로 빼주세요. 그러면 문장의 초반을 좀 더 찾기가 편할 겁니다. 여기서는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은 this weekend. 이번은 this. 주말은 weekend. 이번 주말 this weekend. 자, 뒤로 빼버리고요. 우리가 처음에 말할 거는 뭐 할 거야? 뭐를 할 거니? 이렇게 보면 무엇은 what? 무엇은 what? 너는 할 거야? Are you going to do? Are you going to do? Be going to를 활용해서 미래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I'm going to라고 하면 그냥 평서문이에요. 나 뭐뭐 할 거야. Are you going to? 너 뭐뭐 할 거니? 네, 근데 뭐 즉흥적으로 나오기보다는 뭔가 미리 생각하다가 아, 나 뭐뭐 해야겠다. 뭔가 계획 같은 것들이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말에 뭐 할 거야? 무슨 생각이야? 무슨 계획이야? 정도로 봐줄 수도 있겠죠. What are you going to do? 무엇을 할 거니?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아까 전에 우리가 <laughs> 아껴뒀던 this weekend, 이번 주말을 넣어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 거니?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한 번 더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13번째입니다. 서울로 이사할까 생각 중입니다. 라고 하고 있죠. 아, 나 뭐뭐 할까 생각 중이야. 뭔가 확실하게 얘기하지 않고 그냥 생각 정도를 하고 있다라면 I'm thinking about moving to Seoul. I'm thinking about 뭐뭐 할까 생각 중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I'm going to라고 하면 뭔가 계획을 해서 뭐뭐 할 거야. 이 정도 느낌이고요. 이거는 그냥 할까 말까 생각 중. 이 정도 느낌이 있겠죠. I'm thinking about. 한 번 더요. Think에다 강세 주세요. I'm thinking about. 그 다음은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ing 형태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Move to 서울이 아니죠. Moving to Seoul. Moving to Seoul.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I'm thinking about moving to Seoul.
I'm thinking about moving to Seoul. 이렇게 되는 겁니다. Move는 move, move, 움직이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네, 이사를 가다라고 할 때도 많이 사용하고요. Move to 어떤 장소, move to Seoul, move to 울산, move to 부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나 서울로 이사 갈까 생각 중인데 이거는요. I'm thinking about moving to Seoul. I'm thinking about moving to Seoul. 이렇게 되는 거죠. 14번째입니다. 못 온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하고 있죠. 딱 들었는데 어? 못 온다고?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건 영어로 What do you mean you can't come? I mean 이러면 아, 내 말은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게 있잖아. 이런 의미고요. What 무슨 do you mean 의미입니까? 무슨 의미야? What do you mean? 무슨 뜻이니? What do you mean? 네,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뭔가 믿기 힘든, 야, 못 온다고? 그게 무슨 말이니? 이런 의미로 조금 따질 때 말하기도 합니다. what에 강세 주면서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그게 무슨 뜻이야? You can't come. 너는 할 수 없다, 오다. 네가 오지 못한다니. 야, 못 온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꼭 우리가 의미 단위별로 What do you mean? 한 호흡에 쭉 가고요. You can't come. 이것도 한 호흡에 쭉 나누지 말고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Thank you 이거랑 What do you mean you can't come? 좀 늘어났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게 무슨 말이야? What do you mean? 야, 네가 못 온다니. You can't come. 연결하면 What do you mean you can't come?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15번째입니다. 아, 그게 사실이면 어쩌지? 에이, 그럴 리가 없어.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빡빡 우겼는데 약간 좀 걱정되는 거예요. 아, 뭐뭐뭐 어쩌지? 이 느낌은요. What if it's true? What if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처럼 말씀해 보세요. What if? What에 강세 주면서 What if? 뭐뭐면 어쩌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시 해볼게요. What if? What if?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다. It's true. It's true. 아, 그게 사실이면 어쩌지? What if it's true?
What if it's true? 뭐뭐면 어떻게 하지 어쩌지란 느낌, 좀 걱정을 담은 표현이죠. What if 이 패턴 또 많이 사용하니까 이거 말씀해 주시고 뒤에는 문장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What if I make a mistake? 제가 실수하면 어쩌죠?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큰 소리로 따라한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마지막 퀴즈 드릴게요. 얼마든지 질문하세요. 편하게 뭐뭐 하세요? 질문을 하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덩어리별로 얘기하고 적어보는 연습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만 지나면 이제 새해로 넘어가죠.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한 다음에 그 힘을 받아서 새해로 가시면 네, 내년에도 영어 정복, 영어 공부 열심히 하기, 영어를 취미로 만들기, 여러분의 목표 이어서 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